안녕하세요. 코인정보소 시황분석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순서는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 먼저 살펴보고 오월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어떤 유료픽이나 특정 종목에 대한 추천이나 강요 등의 목적이 아닌 현재의 시황에 대한 분석으로 매매에는 반드시 참고로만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비트코인 달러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달러 차트 일단 네 시간 봉 기준에서 먼저 살펴볼 건데요. 어, 지난 주말이었었죠. 지난 주말 어, 이제 새벽 시간이었었는데 어, 일단 저희가 마지막에 살펴볼 때까지 이 박스권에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이탈한 하-, 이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이 구간까지 살펴보고 어, 이 박스권에서의 모습이 조금 더 필요하다, 축적 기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 박스권이 어떤 모습과 일, 좀 비슷한 파동을 그리고 있냐, 어, 이 이월 말에 이, 어, 어떤 박스권의 모습과 유사한 모습을 그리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에서의 하단을 살짝 이탈하는 모습을 보인 이후에 다시 한번 이탈도 할 수가 있다. 이런 모습대로 간다고 하면은, 그래서, 어, 이렇게 일시적으로 박스권 하단까지 맞고 난 이후에 넥라인까지 올려주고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을 살짝 이탈하는 이런 무빙을 보여준 다음에 다시 한번 박스권에 붙여주고 다시 한번 이 마지막 저점을 깨는, 살짝 일시적으로 깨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스탑 로스를 헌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을 주는, 자, 여기 이월 말에서도 보면은 일시적으로 이렇게 바-, 어, 하락이 나온 이후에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이 나오고 넥라인까지 붙여준 다음에, 어, 박스권을 일시적으로 깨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을 한 이후에 박스권에서 다시 이 전 저점이었던 이 부분을 살짝 이탈을 하면서, 어, 스탑 로스로 헌팅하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어, 이런 모습과 아직까지는 비슷한 모습으로, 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 다음의 모습은 만약에 이 파동, 이 박스권에서의 파동을 참고를 한다고 하면은, 어, 이렇게 V자 반등 이후에, V자 반등 이후에, 어, 아직 박스권 상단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모습으로, 어, 어떤 이평들의 이런 저항과 그리고 어떤 저항값들을 맞고 나서 다시, 어, 일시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구간인 거냐, 조금 더 가까이서 살펴보면은 지금 있는 이 라인이, 어, 지금 있는 이 라인이, 어, 제가 지금 이 진한 회색으로 그려놓은 곳들이 다 저항 구간이거든요. 어, 저항 구간에도 걸쳐 있고 이 단기 하락 추세선, 아니 단기 하락 이 채널, 채널의 중심값 저항, 이 점점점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이 중심값인데 중심값 저항에도 겹쳐져 있고, 그리고 어, 이번 이 하락에, 이번 이 비트코인의 조정에, 어, 메이저, 어, 하락 추세선이었던 이 부분에도 겹쳐져 있는 구간이라서, 어, 예를 들면 이 부분을 히-, 물론 힘있게 뚫어준다고 하면은, 어, 바로 이 오십칠 케이 넥라인까지도 도전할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모습이긴 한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맞고, 어, 이월에, 이월에 박스권 모습이었던 이 모습처럼 간다고 하면은 여기서 맞고 저항 구간이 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고 일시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그리고 여기 저항 구간에서 다시 예를 들면 지지를 받는다면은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오십칠 케이 박스권의 상단까지 도전해 볼 수 있는, 어, 이런 무빙을 보이지 않겠느냐. 그리고 물론 이 오십칠 케이 구간 자체가 주요 넥라인이기도 하고, 어, 여기 위에 또, 어, 이 파동상의 이런 구조물적, 어, 이런, 어, 저항 구간들이 빼곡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 이 구간을 한 번에 뚫어내면 좋지만, 어, 이 구간을 한 번에 뚫어내지 못한다고 하면은 맞고 여기서 다시 떨어지는, 그리고 예를 들면 여기서 이런 추세선을 그린다고 했을 때, 어, 여기 추세선까지 맞고 다시 반등을 하면서 약간의 이 박스권의 모습을 조금 더 가져가는 이런 무빙, 이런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그리고 여기 주요 넥라인 오십칠 케이 구간도 있고, 여기 위에 주요 구조물적 저항 구간도 있고, 어, 위에 이제 제가 월봉 시가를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 부분은 이따 오월에 방향성에 대해서 살펴볼 때, 어, 같이 보는 걸로 하고, 일단 비트코인의 모습이, 어, 알에스아이 상에서도 일단은, 어, 뭐 모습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크게, 크가, 큰 추가적인 하락이라든지 아직까지 그런 모습보다는 조금 더 이런 이 파, 이 박스권에서의 어떤 파동을 그리는 이런 모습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저희가 이제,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티피값을 가지고 있는 이, 이 값까지 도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 이런 박스권의 모습처럼 여기서 얼마나 축적 구간을 조금 더 거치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 티피값이 여기까지 갈 수도 있고 더 위에 뭐 칠십팔 케이 구간이라든지 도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서의 모습이 조금 오래된다고 해가지고, 어, 안 좋은 모습은 아니라서, 어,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에서의 모습을 조금 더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음, 일단 비트코인 달러 차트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아, 도미넌스 일단 잠깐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dominance는 일단 어, 사월 이십육일 이제 비트코인 반등과 함께 어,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은 조금 더 비트가 어, 예를 들면 어, 조금 흡성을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알트코인들도 같이 따라서 오히려 더 많이 반등을 해가면서 오히려 어, dominance는 좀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 이, 일시적으로는 여기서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조금 내려오는 이 하락의 각도는 조금 더 이렇게 추세선상에는 아직 있지만 하락의 각도는 약간 이렇게 완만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일단 모습으로는 약간 이런 two bottom 형태, two bottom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dominance가 뭐 비트코인이 여기 박스권 안에서 일시적으로 상단을 때린다던가 하락을 때렸을 때 만약에 알트코인이 따라가지 못할 때는 이렇게 어, two bottom 형태에서 일시적으로 dominance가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 있다. 이 정도까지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뭐 방금 그려드렸던 여기 이런, 음, 저항 구간들을 크게 뚫어내지 못한다면 여기 맞고 또 떨어지는, 여기서 이제 떨어지면 크게 좀 떨어질 수 있겠죠. 크게 떨어지는 모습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도 이 정도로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어, 일단 그 다음에 저희가 그 보기로 한 오월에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더 간단히만 어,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비트코인 달러 차트 먼저 같이 아까 보던 걸 좀 이어서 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주 주봉 시작이 어, 그러니까 사십육 일 월요일 새벽에 이렇게 반등, 밑꼬리가 달고 반등을 시작해주면서 월요일에 큰 반등을 이렇게 가져갔어가지고 어, 주봉의 일단 모습은 좋아요. 근데 주봉 방어는 못했지만, 주봉 종가의 방어는 못했지만, 어, 일단 이 캔들, 이 하락, 하락 큰 이 긴 캔들을, 어, 어느 정도 잡아먹는 여기까지 일단 올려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일단 주봉에서의 방어는 못했지만, 어, 그 다음 이 주봉에서의 어떤, 어, 회복세는 뚜렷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박스권에서의 완벽한 이탈을 어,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주봉의 어, 마지막 종가 모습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 이번 주 주봉보다는 이제 다음 주에 있는 그 달봉, 그러니까 월봉 마감을 조금 더, 어, 살펴보는 거가 더 좋지 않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계속, 어, 지난 작년 뭐 시월이었죠. 시월부터 월봉을, 월봉 마감을 어떻게든 뭐 이렇게, 어, 꼬리를 달고 내려오든 이렇게 계속 월봉에서의 양봉을 보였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월봉 마감 자체가, 어, 이 음봉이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의 매수 심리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 작용을 해서 좋지 않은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월봉에서의 시가가 지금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어, 예, 오만 팔천팔백 불 수준이에요. 여기 월봉 시가 오만 팔천팔백 불 정도. 어, 근데 월봉 시가를 시가 이상으로 어, 마감을 해줘야 이 캔들에서의 월봉 캔들에서의 양봉으로 전환될 수가 있는데 오십팔 점 팔 케이까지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어, 오늘 어제랑 오늘 좀 이렇게 반등을 많이 해줬지만 지금 네 시간 봉에서 보면은 저항 구간이 너무 많고, 지금 여기도 겹치는 저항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위에 오십육 케이 구간, 그 다음에 그 위에 오십칠 케이 주요 넥라인 구간, 그 다음에 주요 구조물적 저항 구간이라고 이 파동에서의 저항 구간들, 여기 월봉 시가도 저항 구간으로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되게 아직, 어, 저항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월봉을 조금 마감을, 어, 양봉에서 마감을 못할 수도 있다까지 염두를 해두고, 그러면은 월봉이 만약에 음봉으로 찍히고 마감을 했을 때 그럼 오월 한 달 동안은 어떤 구간을 거쳐야 하냐. 어, 일단은 오월이 음, 아니 사월이 음봉으로 끝났을 때는 오월은 저 개인적으로는, 어, 약간 단타 위주로의 어떤, 예를 들면 현물이든 선물이든 단타 위주로의 방식을 거치면서, 어, 이 박스권이 조금 더 장기화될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박스권이 일단 제가 여기까지 그려놓긴 했지만 이 박스권이 예를 들면 오월 달까지 계속 길어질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월에 월봉 마감을 월봉 시가 오만 팔천팔백 불 위에서 해주지 않는 이상은 월봉 마감이 음봉으로 될 거기 때문에, 어, 그 월봉에서의 캔들 모양 정말 그게, 어, 의미를 갖는 바가 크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진짜 오만 팔천팔백 불 이상에서 뚫어주고 캔들이 마감이 된다면 그 다음 쉽게 이 티피 값도 티피투 값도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가겠지만, 그게 아닌, 어, 월봉 시가 밑에서의 마감을 하고, 어, 월봉에서의 캔들이, 어, 음봉으로 마감을 했다. 그러면 오월 한 달 동안은 적어도 이 여러 저항 구간들 사이에서 계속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가는, 음, 어, 많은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를 염두에 두고 오월의 방향성을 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래서, 어, 오월 월봉에서의 캔들을 먼저, 캔들 마감, 캔들 종가가 어딘지를 먼저, 어, 좀 살펴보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그래서 그 월봉 마감에 따라서 오월에, 어, 방향성을 가지고 오월의 대응을, 어, 조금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홀딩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단타 위주의 거래로 일단 오월에 한 달 동안은 조금 지켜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살펴볼 거기 때문에, 어, 이제 오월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아니, 사월이 얼마 남지 않았고 오월 일일이 다음 주 주말이기 때문에, 어, 이 삼십일, 일일 이 구간 마감까지는 조금 더, 어, 보수적으로 일단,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어, 비트코인 오늘 시황 분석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고요. 어, 제가 뭐 주변 <laughs> 지인들한테서도 약간 그 방송이 좀 지루하다, 너무 길다 이런 소리를 많이 <laughs> 들어가지고 오늘 조금 더 짧게 이렇게 어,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신 어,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어, 구독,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